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후 세 시가 막 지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곳은 뭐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만 어, 팔월 말쯤이면 이 차 어, 소위 장마, 어, 특별히 뭐 표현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언론에서도 어, 일 차, 이 차 뭐 장마라는 표현을 써서 어, <clears throat> 소나기가 왔다 갔다 맑아지고 하는 날씨, 예, 그렇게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clears throat> 내일부터 한 일주일간 정도 어, 비가 오락가락하는 이 차 장마 기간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모쪼록 비는 어, 생명을 주는 거기 때문에 예, 좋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집중적으로 한 곳에 이렇게 예, 내리는 물로 인해서 사람이 도시를 만들고 집을 지은 결과 어, 물 피해가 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구월 다음 달 가을로 접어들면 또 가을을 재촉하는 비라고 해서 또 가을 장마라는 표현이 맞을진 몰라도 또 가을 비가 또 오게 될 것이고요. 예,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은 서서히 예, <clears throat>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좀 선산에 좀 다녀올까 하다가 머뭇머뭇거리면서 그죠? 그냥 뒹굴뒹굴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잠깐 광야 일기로 왔습니다. 우리 광야 동역자님 중에서 그 모친이 또 여름 감기로 인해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시고 계시다고 하면서 건강을 유념하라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소식 주시는 분도 계시네요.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광야 동역자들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그 본인들이 마음이 감동에 대해서 안부를 묻고 그러면 저는 반드시 대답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어느 누구에게도 먼저 불필요하게 이유 없이 연락해서 어, 어, 불편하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늘 오해가 있는 것이고 또 가정과 삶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자기가 종교인이라는 그런 어울좋은 명목으로 상대방을 멋대로 어, 그죠? 부르고 아는 척하고 그죠? 어, 연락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광야소리는 절대로 먼저 어, 안부 소식 전하고 또 성령 안에서의 감동이 먼저 어, 오기 전에는 저는 일체 예, 하지 않는 걸로 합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고요. 예, 불필요하게 가정과 삶 속에 예, 종교라는 이름으로 어, 끼어드는 행위가 있어서는 안 되고 오직 예수님 때문에 순수하게 인격적으로 감동의 교주가 어, 교를, 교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어, 혜성같이 가끔가다 이렇게 등장하는 동역자들도 계십니다. 어쩌다 한 분이지만은 어, 무소식 희소식이라는 말로 변함없이 뭐 힘들다는 소리 없이 그저 예수님 사랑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분이죠. 어, 때로는 어, 너무 조용들 해서 어, 때로는 서운하기도 하고 뭐 저 같은 사람이 뭐 서운해서 될 일은 아니지만은 특별한 관계가 없기 때문에 다만 예수님을 함께 믿는다는 공통점에서 어, 궁금할 때가 있는데 그런 또 우리 동역자는 또 늘 예수님 안에서 소망과 비전의 소식을 또 전해주는 분이 계시네요. 참 마음이라도 참 고마운 분이다 생각을 합니다. 이 삭막하고 어, 정말 예수님의 사람 없는 이 시대에 정말 순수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에 삶을 변함없이 예, 정말 예, 살아내려고 하는 동역자가 우리 광야의 소리에 가끔 있다는 것을 보면서 모든 영광을 다시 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올려드립니다. 남을 축복하고 타인에게 큰 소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전달하면서 서로 동역하는 주의 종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늘 동행하심과 함께하심에 아름다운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음, 사람은 어차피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것이 인생이지만 말이죠. 어, 저는 저희 육신의 가족을 가만히 비춰볼 때 저희 육신 아버지가, 아버님이 제가 어렸을 때에 시장에 다녀오시면서 어, 형님, 쉽게 말해서 형님의 에, 장인이죠. 그 사돈을 시장에서 만나서 어, 만났다 어, 하면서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을 어, 여러 번 제가 어렸을 때 들었습니다. 아, 유일한 낙이 아마 그 형님의 그 장인, 예, 그죠. 그분도 어, 시골에 장이 서는 날에는 아마 거기 나오셔서 서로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시장 바닥에서 만나서 반갑게 사돈이기 때문에 인사하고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참 그것이 저희 아버님의 유일한 낙이 아니셨겠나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 그런 와중에 나머지 저희 누님들이나 저를 포함해서 사돈이, 사돈 어른이 어떻다는 둥 그런 얘기를 단 한 번도 하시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그 아버님의 기, 기분조차도 제가 알아들이지 못하고 같이 예, 밤새 봉고차를 가지고 세상에 새벽에 예, 길거리 주차장에서 잠을 자면서 가족을 데리고 사돈이라는 예, 양반들이 있는 시골을 찾아가서 기쁘게 서로 이렇게 대할 줄 알았더니 웬걸 굉장히 서먹서먹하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하네요. 그래서 참 가족들이 서로 이렇게 우애좋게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참 부럽고 어, 감사하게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안 계실 때 때늦은 후회지만은 우리는 살아생전 우리의 부모님들에게 그래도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싫어하고 그렇게 어색해하고 언급하기 싫어하시고 그런 사돈 관계 참 불편하고 불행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아, 기도하지 않고 선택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어리석음의 결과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이제 또 이렇게 기성세대가 되어서 어, 자식이 출가를 하고 어, 사돈이라는 어, 관계를 맺다 보니까 새삼 또 많은 걸 생각하게 되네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예수님 믿음 안에서 좋은 분들을 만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 육신의 아버님은 참 얼마나 불편했을까. 어른들이 돼가지고 서로서로 어, 교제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자식들에게도 좀 보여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전혀 그런 모습 없이 인생들을 기본도 되지 않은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지난 생각이 잠시 나네요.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모두가 쓸쓸하고 고독한 인생 덜 후회하고 덜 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상 최대의 소원은 결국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clears throat> 다시 오심의 순간이 아닌가 봅니다. 거기에서 비록 얼마 안 되는 작은 종들이 만났지만 그래도 진실하게 예수님 때문에 진실한 분들이 함께 동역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 속에 맺은 모든 어, 삶의 인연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삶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살고 못, 살지 못했고 어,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어, 우리 광야 동역자들에게는 늘 평안함과 행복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모쪼록 우리 광야 동역자님들은 수는 적지만은 분명한 사실은 각각의 삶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영생의 부활의 소망, 첫째 열매로 부름받는 최고의 순간을 향해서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음 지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광야의 동역자들 마음의 씀씀이 모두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잠시 왔다 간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들로서 함께 동역하다가 마지막 나팔이 모두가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다가 가족 구원 다 이루고 예수님 앞에 영생 부활로 나아가는 광야에서 만난 귀한 종들 될 수 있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저같이 재미없는 삶, 무능한 삶을 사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참 감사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모두가 힘을 내고 변함없이 예수 다시 오심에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삶의 의미가 있고 큰 기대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이 차 여름 장마 온다고 합니다. 비가 오락가락 한다는 거죠. 또 가을에 또, 어, 가을 장마도 또 있을 것입니다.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큰 피해가 없기를 바라고 모든 사람들은 이런 와중에 모든 것을 행하신 하나님 아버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믿음의 정조와 지조를 통해서 변함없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찬양하고 믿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흑암되고 예수 믿음 없는 세상에서 늘 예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 예수님과 동행하다가 에녹처럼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광야 종들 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편안한 오후 되시길 바랍니다. 해피 마라나타.